안녕하십니까. 리얼시승기의 김대훈 기자인데요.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한 장소에 와 있습니다. 전 세계 70주년 돼가지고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뒤에 보이는 차는 F12 베를리네타라고 합니다. 이탈리아 말이기 때문에 좀 생소하긴 한데 70주년 기념 한정판으로 전 세계 단 350대만 만들어서 팔았죠. 간단하게 페라리의 70년 역사를 전시해놨습니다. 1948년도에 나온 166 인터, 1962년도 250 GTO, 이때부터 이제 페라리의 모습이 살짝 살짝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굉장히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요. 바로 1968년도에 365 GTB4 라는 게 나왔는데 저는 디자인이 좀 비슷하긴 한데 이때 좀 청색, 바로 1984년도에 365 빼고 GTO, 1988년도는 F40, 기념비적인 디자인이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2002년도 엔초 페라리라고 그 창시자의 이름을 딴 엔초 페라리가 나오면서 굉장히 또 기념비적인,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와 있는 2013년도 라페라리, 페라리라는 뜻 아니겠습니까? 거의 뭐 디자인은 비슷한데 조금씩 이때부터는 좀 달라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바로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녀석은 아페르타, 뭐 그 뜻인데요. 페라리 아페르타라고 하는데 그 녀석도 굉장히 멋있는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제 70주년 마지막 지금 끝판왕이죠. 더
70주년 기념 라페라리 아페르타 지금 소개합니다.
보이시죠? 지금 이게 지금 국내에서 딱 한 대 전시만 되고 있습니다. 살려고 해도 살 수 없는 바로 그 차, 페라리 아페르타. <laughs> 아페르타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 비싸다, 난 그렇게 들리는데요. 어쨌든 지금 멋있게 전시되어 있는데 지금 전 세계에 딱 210대만 팔렸고요. 원래 209대였는데요. 한 대는 경매를 해서 기부했다고 합니다. 무려 112억 원에 팔렸다고 제가 들었는데 저는 뭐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페라리의 아페르타 뒷모습을 보고 있고 전체적인 모습을 쭉 보고 있는데요. 그냥 넘사벽이죠. 사실 만지고 싶지도 않습니다. 이거 괜히 만졌다 스크래치 한번 나면 너무 큰 돈이니까 사실 꿈은 꾸되, 저는 한번 꿈은 꿔보고 싶습니다. 언젠가는 아페르타 중고라도 한번 살 수 있도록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기자들도 되게 관심이 많이 있는데요. 아무튼 리얼시승기 그냥 번외편으로 아무튼 아페르타 페라리 450 스파이더를 몰아봤습니다. 제가 직접. 너무 불편했거든요. 지금도 엄청 불편해 보여요. 일단 가격, 그 다음에 승차감 뭐 이런 거 따지면 뭐 모르겠습니다. Driven by emotion인데 뭐 어떤 프라이드는 있겠죠. 난 페라리야. 뭐 그거 이외에는 저는 G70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. 현대차 G70? 다만 한 번쯤 페라리 꿈꿔볼 수 있는 남성들의 로망. 구독 댓글 많이 해주세요. 그래야 저도 페라리 한번 타보니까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더 멋진 차량으로, 이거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더 멋진 녀석으로 속속들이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페라리 아페르타였습니다. 끝.